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은요, 이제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라는 최종, 어, 그런 선언의 기록들입니다. 한 힘센 천사가 나귀나 소가 돌릴 수 있는 큰 무게를 지닌 연자맷돌을 바다에 던지는 그런 상징적인 행위를 한 이후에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는 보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지금 우리 미국과 같이 강력한 힘을 가졌고 또 화려하고 풍요로운 그런 나라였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은요, 뭐 당시에 지금처럼 전기가 있어서 뭐 전기를 켤 수 있었던 것도 아닌데요, 등불을 저녁 늦게까지 달아놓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파티가 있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세공업자들이 많은 물건들을 만들어 유통하고 판매가 이루어지면서 풍요로움이 있었고요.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새로운 가정을 꾸미며 자녀를 낳고 또 미래에 대한 소망들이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그 풍요와 아름다운 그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연자맷돌에 묶으시고 바다 깊은 곳에 던져서 그것들이 다시는 보이지 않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큰 성 바벨론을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을 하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보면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요, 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지에 대한 이유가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어, 등불이, 어, 등불빛이 결코 다시 내 안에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얘기한 다음에요, 원어에는 호티라는 접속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요, 왜냐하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너희 안에서 다시 들리지 않게 할 것인데, 왜냐하면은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왜냐하면 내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유는요, 첫째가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 바벨론의 상인들은요, 아, 바벨론의 교만과 사치에 기대어서 막대한 이익을 얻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경제적인 힘을 얻은 상인들을 땅의 왕족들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왕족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요, 물질과 힘들을 그들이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고 물질을 얻고 힘을 얻었다라는 것은 여러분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진 그 물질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데 사용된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경제적인 횡포를 일삼으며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그 힘으로 힘없는 자들의 것을 착취했기 때문에 그것이 죄악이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신 이유는 내 복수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국을 미혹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음란의 포도주를 마심으로 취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미혹이라는 단어는 길을 잃어버리다, 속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이 무엇입니까? 이단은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그들을 속입니다. 그리하여서 길을 잃어버리게 만들고요, 진리의 길이 아닌 사망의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세 번째 이유는 이십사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카이라는 말을 넣고요, 그리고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벨론의 화려함 뒤에는 숨겨진 거룩한 피 흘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에 뿌려진 하나님의 종들의 존귀한 핏값을 꼭 찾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말씀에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은 차라리 연자 맷돌을 메고 목에 메고 어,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대 바벨론이 철저하게 황무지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가 되었던 것처럼 영적인 이 바벨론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 영영이 폐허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읽은 스바냐 삼 장도요, 심판을 받는 이 바벨론의 모습과 그렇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스바냐 삼 장 일 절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곳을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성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예배가 드려지는 그 땅이 왜 하나님께서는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왜 포악한 곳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여러분, 그 땅에 바벨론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그 땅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예배가 드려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바라보시면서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곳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그 다음 구절에 보면은요, 그 백성들이 형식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만 그들의 중심, 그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은요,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교훈을 받지 않고요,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시, 바라보시면서 가까이 나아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과 멀어진 개인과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바냐는 정치 지도자들을 부르짖는 사자의 비유를 합니다. 사자가 먹이를 먹기 위하여서 다니다가 먹이를 발견하면 재빨리 달려가서 그것을 뜯어먹는 것처럼요, 지도자들은 자식들의, 자신들의 배고픔만을 위하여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힘없고 불쌍한 백성들을 학대하며 착취하는 그 모습들을 마치 부르짖는 사자와 같다라고 비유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재판장들은 저녁 이리가 그 상한 고기를 다음날까지 뼈도 남기지 않고 다 먹어치우는 것처럼 힘없고 불쌍한 백성들을 인정사정 없이 착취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불의한 판결을 내리고 구분 판결을 내리는 그런 모습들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더욱더 참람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제사를 진행되어지는 그곳에 있는 선지자와 제사장들은요, 경솔하고 간사하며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지 될 자들이 경솔하고 간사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지 되는지 신실해야지 되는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그 율법대로 살아가야 될 그들이 오히려 율법을 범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분명한 이스라엘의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하나님의 성전이 여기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짓밟힐 수 있느냐라는 생각들을 하고요. 그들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스바냐 선지자는요, 그런 악한 무리와 대조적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런 악한 자들 가운데 거하시는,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의로우시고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뜻한 햇볕을 비추시는 하나님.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온전함을 깨닫지 못한 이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 뜻대로 다스려야지 되는 그들이 하나님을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니까요, 그들이 불의하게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그 수치를 깨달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그 불의함들을 그렇게 내버려 두실 수가 없으십니다. 죄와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함께 할 수 없는 것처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에서 바벨론을 철저하게 심판하듯이 열방의 모든 불의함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육 절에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거리를 다 치워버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없게 하고 그 거리를 황폐하게 만들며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곳으로 만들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요, 항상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이어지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그러나 길을 열어주시는 것들이죠. 너희들이 갈 것이 이것인데 이것이 분명한데 그러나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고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에 보니까요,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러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렇게 행하겠지만 나를 경외하고 내 교훈을 다시 받고 돌아오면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그 말을 듣고 돌아오면 참 좋은데요, 인간들이 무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칠 절 후반절에 보면은요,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돌아오지 않고 계속 그대로 가는 그런 것들이죠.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다 태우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좀 이상하다라는 것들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스바냐 일 절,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으면서요, 계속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돌아오지 않는 자들을 대하여서 이제 그럼 됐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고 내 진노의 불로 다 태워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냥 그걸로 실행으로 끝나면 될 것 같은데요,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상황이 다른 내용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요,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로 깨끗하게 하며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요, 소멸하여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서 만방 중에 많은 백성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만들고 그들의 입술에서 부정한 모든 것들을 내가 제하여 버리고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 한 가지로 하나님께서 만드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들이 예물을 가지고 내게 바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요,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를 내가 제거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너희 가운데 둘 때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는요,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팔 절까지 하신 말씀하고요, 구 절부터 이후로 하신 말씀이 내용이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한 심판입니다. 그건 피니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끝냄이 아니고 그들을 거룩함으로 회복시키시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역사 가운데 남은 자를 남겨두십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요, 우리 입술에서 부정한 것들을 제하여 버리시고요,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한 절 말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심판 가운데 있지만 그 심판 가운데 내가 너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 가운데 구원을 베풀어 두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더욱더 놀라운 것은요, 변화되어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냐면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네가 좋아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내가 잠잠히 사랑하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노래를 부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 사랑스러우니까요, 그 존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친히 노래를 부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연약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모습들이요. 여러분, 오늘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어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완전한 죄악 가운데 고쳐주시기 위하여서요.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변화되어질 수 없고 우리의 힘으로는 회복되어질 수 없으니까요. 우리의 죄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도저히 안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도저히 안 되는 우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오시며 우리 인생 가운데 구원을 베푸시면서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가시는데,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내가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존귀 여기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께서 존귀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이가 있는데요, 뭐 저만 아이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 다 아이가 있으시잖아요. 여러분, 아이들이 속상할 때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이들이 항상 좋으세요? 예, 항상 좋지는 않으시죠? 예, 저희 아이가 이제 십이 학년인데 대학 갈 때가 됐어요. 아, 요즘에 얼마나 제 속을 썩히고 있는지요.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요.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좋아요. 근데 때로는 내 마음에 안 들 때 있죠. 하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다라고 내 안에 사랑이 희석되거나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 아이는 항상 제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좀 눈물이 많아졌어요. 예, 남들은 저보고 이제 갱년기가 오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가끔 이제 딸이 이제 대학을 가고 이제 집을 떠날 거를 생각하면은 그냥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요. 예. 얼마 전에는 어느 결혼식에 갔는데 그 신부를 데리고 아버지가 들어가는데요, 아버지가 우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미쳤나 봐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눈물이 흘려지는 것들이에요. 그냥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아, 내 딸도 저렇게 나를 떠나갈 텐데, 아직 십이 학년밖에 안 됐는데, 한참 남았는데도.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답답하신 것들이 있으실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 사랑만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하게 우리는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십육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분명 우리의 심판과 믿지 않는 자들의 심판은 다릅니다. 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고난과 어려움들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고난과 어려움들이 아니고요, 우리를 회복하여 세우는 고난과 어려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으시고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너에게 힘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요, 두려워하지 말고 내 손에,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 십이월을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면서요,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과 너무 멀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나를 혹시라도 사랑하지 않는 것 아닌가 라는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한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야, 너의 늘어진 손을 세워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새로운 한 해는 내가 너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비전들을 여러분 기도 가운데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매를 들지 않으실 수 없지만 아버지, 매를 통하여서 우리를 온전한 지체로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기뻐하셔서 노래를 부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며 아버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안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기쁨의 감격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손이 혹시라도 처져 있는 자가 있다라면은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아버지 손에 힘을 얻고 세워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의지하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같이 찬양드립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 두 손을 높이 드시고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지금도 잠잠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든지 돌아오기만 하면 안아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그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감으로 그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가운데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나를 잠잠히 사랑하고 계시며 언제든지 돌이키기만 하면, 회개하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회복시켜 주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성탄의 계절에 때로는 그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자꾸 어두운 생각이 들어오는 답답한 환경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면 이 시간도 빛 가운데 거하시는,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 사랑의 음성, 초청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이 성탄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육신들 이 시간 주의 피물은 손을 안수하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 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 소멸될지어다. 모든 암세포는 없어질지어다. 모든 병마는 떠나 가라. 공황장애, 우울증, 불면증 떠나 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깨끗함을 지어다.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근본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앞에 더 드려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제 기도하실 자리 잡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실 때 우크라이나 땅 하루속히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이 북한 더 이상 도발하지 못하도록 어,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셔서 제사장 민족으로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미국의 영적 대부흥이 일어나도록 우리 지엠아이 선교사님들 위해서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